오케이? 높이. 높이를 정할 때 항상 내가 이 정도 높이를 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항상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 여기를 자른 다음에 어때요? 쭉 내려가다가 요 밑에 기장을 얼마만큼 남겨둘까지는 계산을 하고 이렇게 시작, 스타트를 해야지. 그러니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정도에서 길이를 시작해가지고 이 정도 되면 이제 이 정도 길이가 남는 상태에 시작한 거지. 손 높이를 잘 정해야지. 손 높이를 대, 손을 이렇게 받치지 않고 그냥 생으로 그냥 놓고 이렇게 자른 사람한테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흔들리기도 하고 바리깡 되면 쑥쑥 들어가기도 하고, 뭐야, 이 커트 자체가 디테일한 커트가 안 돼. 손 항상 잘 받치는 거 아주 중요한 거잖아. 음, 받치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방금 이 정도 잘랐다 이 느낌에서 봐요. 이 높이에서 그냥 그대로 내려가면은 마지막에 이 정도 기장이 남겠지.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 손님들이 너무 밑에 머리를 너무 하얗게 올리치지 말자라고 했을 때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방금같이 이렇게 해서 이 정도가 남을 수 있고, 이렇게 쭉 가다가 완전히 해서 딱 이 정도 타이트하게 빗 하나가 될 수도 있고, 결론은 똑같이 기장이 남는 건데 얼마만큼을 더 남길 수 있을 것이냐 중요하지. 음, 그래서 이 높이에서 시작을 해. 높이를 이렇게 처음에 높게 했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야? 거의 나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겠지. 이렇게 시작해서 좀 길게 할게요 이런 것도 있고, 나는 이 정도 하고 이 정도의 높이는 정해놓고 나서 다음 자를 때 머리를 좀 짧게 타이트하게 된 다음에 밑에를 바리깡을 이만큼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올려칠게요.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있겠지. 음. 처음 스타트를 길이를 좀 갖고 시작해서 한 비를 한 번 더 대고 나서 밑에 머리를 바리깡 올려치는 이 방법이 있고, 아예 그냥 저는 좀 높게 잡고, 높게 잡고 나는 높게 올려칠 거예요 라고 했을 때는 이건 분명히 이런 느낌이 아니야. 빗이 너무 이렇게 돼버렸잖아. 빗이 이렇게 돼야 맞지. 그럼 얘를 다 잘라내야 될 이야기야, 이게 다. 잘라내고 나서 여기서부터 타이트하게 짧게 짧게 내려와야 맞지. 아예 이제 뭐지? 뭐야, 다른 거 민도 한번 줘봐요. 응, 응. 오케이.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야, 이제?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야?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빗을 딱 대야 된다고, 이렇게. 어, 막, 이 부분이 딱 대야지 맞지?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돼? 응? 빗 한번 잡아줘봐, 이게. 오케이. 이게 딱 대야지 맞지? 여기가 이 밑에 두께가 삼 밀리미터라고 봤을 때, 어때? 여기 딱 대면 여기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된 상태에서 여기 부분이 삼 밀리미터야. 그 다음부터 몇 밀리미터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삼 밀리미터만 연결해 주면 돼. 여기까지만.
그지? 여기까지만 연결하고 나머지는 더 작게 올려 쳐버리면 되잖아. 근데 이 위치에서 만약에 빗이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럼 위, 윗머리 아래면 따로 노는 거야. 얘가 너무 짧아버리고 너무 길어버리고. 그러니까 위쪽 갈 때는 빗이 이렇게 되고, 만약 아래쪽에 가게 되면 어때? 빗이 밑에 좀 낮게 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는 빗이 이렇게 돼야 맞지. 근데 아래쪽으로 하는데 빗이 이렇게 돼버리면 어때? 윗머리가 다 잘리는 상황이 돼버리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일 기본적인 이야기야. 음, 이렇게 잘라놓고 나서 윗머리 길게 자른다? 이거 안 되잖아. 이래버리면 잘못하면 뚜껑머리지. 그러니까 밑으로 오픈시키고 길이 오고 이 정도에서 낮게 잡고 나서 밑에 머리는 어때? 바리깡으로 여기까지 연결하려고 치면은 뭐 낮은 상고, 어, 이런 상, 상태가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자르고 나서 밑에를 너무 하얗게 치지 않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잭을 끼워서 여기서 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끼워서 이렇게, 얘가 삼 밀리미터면 삼 밀리미터 끼면 안 되겠지?
네.
음, 이 밀리미터 끼워가지고, 음, 이, 삼, 이, 삼 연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든가. 음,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음, 다시 한번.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길이를 길게 오시면 그대로 내려가는 방법. 아니면 한 번, 한 번 더 쫙 잡고 나서 바리깡을 쳐 올리는 방법. 아예 높게 가면 아까, 아까 좀 전에 한 말 같이 아예 높게 쫙, 딱 잡아놓고 나서 그 다음 잭을 끼워 올리는 방법. 이런 방법들만 여러분들이 잘만 익혀놓으면은, 근데 사실은 요 머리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머리가 약간 떠 있는 머리 이야기야, 사실은. 조금 떠 있는 머리 이야기라고. 붙어 있는 머리가 되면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다. 붙어 있는 머리 같은 경우는 일일이 조금 우리가 다 층을 내줘야 돼. 이렇게. 일일이. 어느 정도는 층을 내줘야 된다고. 근데 붙어 있는 머리인데 무조건 잭을만 사용해갖고 해버리면 안 되고, 어느 정도 빗으로 들어가지고 층을 어느 정도, 아, 이 정도 되면 뭐 어느 정도 층이 잘, 잘 됐다 싶을 때, 그때 끼워서 연결해야 훨씬 더 자연스러워져. 음, 그 구별하셔야지. 좀 떠 있는 머리하고 붙어 있는 머리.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야기야. 처음에 머리 손님이 왔을 때 이 머리가 떴냐, 붙었냐, 그 부분을 딱 확실히 먼저 알고 달라들어야 돼. 가이드를 내가 어떻게 볼 것인가 결정이 되는 거야, 이제. 음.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지? 저 무조건 선을, 첫 선을 어떻게 잡냐가 중요한 거예요, 첫 선을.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내가? 요게 머리가, 손이 일정하게 움직이면 상관없다 그랬어, 이렇게. 손이, 올-, 봐봐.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끝! 이러면 상관이 없다고. 그 밑에서부터 똑같, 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온 이야기 같이 똑같이 올라왔잖아. 봐봐. 이건 봐봐. 내 손을 보면 알다시피 봐. 손이 일정하게 올라왔을 때의 이야기야. 일정하게 올라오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문제지.
응. 근데 우리가 이제 쉽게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먼저 내가 원하는 위치를 선점을 잘해라 항상 그랬잖아. 그거 해놓고 나서 밑에를 뭐 이렇게 하든 맞춰라. 그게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높이 가든 길이를 남겨뒀든 뭐 어느 부분에서 자르고 나서 짧게 올려치든 길이를 길게 해서 밑에 기장을 남겨두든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돼 정리가 머릿속으로 정리가 돼야 되죠. 음, 잘 알고 접근하자 이런 이야기죠. 이해하셨어요? 네. 좀 궁금한 점 없으셔? 어? 끝.